동대문구체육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네, 안녕하세요. 동대문 구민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저는 동대문구체육회 김명민 지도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운동을 도와주실 박민수 지도자, 그리고 이재복 지도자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저희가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요. 저희가 하루에 두 번, 오전 11시 그리고 오후 3시에 두 번 진행을 하고요. 딱 20분씩만 진행을 하니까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요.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 저희가 5분을 추첨해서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운동도 하시고 커피 쿠폰까지 받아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운동 시작하기 전에 동대문구체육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오후에는 오전과 마찬가지로 매트 위에서 가볍게 스트레칭 진행할 건데요. 운동하기 전에 저희 가볍게 스트레칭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 스트레칭은 머리 위쪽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그대로 편하게 앉으셔서 자, 오른손 머리 위로 넘기셔서 그대로 왼쪽 귀를 잡아줄 거고요. 그 상태로 고개 오른쪽으로 지그시 당겨줄 거예요. 자, 이때 왼쪽 귀 밑에 쪽이 당기는 거 느끼시면서 한번 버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들면서 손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반대쪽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 왼손 머리 위로 들어서 자, 오른쪽 귀 잡아주시고 그대로 이번에 왼쪽으로 고개 지그시 당겨줄게요. 자, 마찬가지 귀 밑에 당기는 거 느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들고 손 내려주시고 후 호흡 걸으시고 자, 그대로 이번엔 우리 양손을 깍지를 낄 거고요. 그대로 뒤통수에 갖다 대고 고개 아래로 숙이면서 후 내쉬고 그대로 지그시 당겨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들고 손 내리면서 후 호흡 걸으시고 자, 방금 전에 고개를 앞으로 숙여줬는데요. 이번엔 뒤쪽으로 한번 풀어줄 거예요. 자, 이번에 양손을 깍지를 끼고 엄지를 턱에 대신 상태로 그대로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천장을 바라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내리면서 호흡하시고 손 내려주시고 후 호흡 걸으시고요. 자, 그대로 이번에는 어깨 좀 풀어줘 볼게요. 자, 왼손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그대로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오른손으로 왼팔을 껴안아서 몸쪽으로 당겨줄게요. 자, 이때 시선은 왼쪽 바라보시고 그대로 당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 풀고 정면 보시면서 후. 이어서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엔 오른손을 쭉 뻗고 그대로 마찬가지 몸 앞으로 가져와서 왼팔로 오른팔 껴안아서 당겨주시고 이때 시선은 오른쪽 바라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면서 다시 시선 정면 후 호흡 걸으시고 자, 이번엔 팔을 뒤쪽으로 한번 풀어줄 건데요. 다시 왼손을 앞으로 쭉 뻗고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아서 그대로 머리 위로 쭉 올려서 우리 뒤통수 뒤로 완전히 넘길 거고요. 자, 이때 고개는 앞으로 숙이지 마시고요. 그대로 정면 바라볼게요. 자, 그대로 당기는 거 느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 풀고 후. 자, 이어서 바로 반대쪽 갈 거예요. 자, 이번에 오른손을 뻗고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아서 자, 그대로 다시 머리 위로 넘겨서 뒤통수로 완전히 넘겨주고 시선은 정면 바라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다시 풀고 호흡하시면서 후. 자, 그대로 이번에 우리 양손을 가슴 앞에서 다시 깍지 껴줄 거고요. 이번엔 손등이 앞을 향하도록 팔을 쭉 뻗고 이때 가슴은 펴지 마시고 최대한 말아줄 거예요. 이때 고개 숙이면서 팔 앞으로 쭉 뻗어주고 그대로 후 내쉬면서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들면서 팔 내려주시고 후 호흡 가볍게 걸으시고요. 자, 그대로 이번엔 우리 양옆에 옆구리를 좀 풀어줄 건데요. 자, 우리 왼쪽 팔꿈치를 왼쪽으로 기대서 바닥에 대주시고요. 이때 오른손은 반대쪽으로 머리 위로 쭉 올려서 완전히 넘기고 시선은 손끝 바라볼게요. 자, 그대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 내리면서 그대로 몸통도 따라 올라오고 후. 자, 이어서 반대쪽 갈게요. 이번엔 오른쪽 팔꿈치 오른쪽에 붙여주시고 그대로 왼손 머리 위로 넘겨서 완전히 반대쪽으로 넘겨주시고요. 시선 마찬가지 손끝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 내려서 같이 몸통 따라 올라오고 후, 호흡 걸으시고요. 자, 저희 상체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요. 우리 가볍게 하체 좀 풀어줄게요. 우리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주시고, 자, 그 상태 그대로 가볍게 무릎을 위아래로 탈탈탈탈 한번 털어줄게요. 자, 근육을 가볍게 털어주시고요. 자, 그대로 우리 터시던 거 멈추고 우리 양쪽 발목을 최대한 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양손 무릎 위에 놓고 그대로 앞으로 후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서 양손으로 양발 잡고 시선 밑에 보시면서 그대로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놓고 올라오시면서 후, 호흡 가볍게 걸어주시고요. 자, 저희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저희 이제 본 운동 진행할 건데 저희 이재복 지도자님께서 도와주실게요. 옆으로 앉아주시고. 자, 매트에 저희 편안하게 누워볼게요. 자, 편안하게 누워서 호흡하시면서 저희 목이랑 어깨, 배, 엉덩이, 다리까지 릴렉스 하시면서 후, 호흡 크게 하실게요. 좋습니다. 자, 저희 누우신 상태로 천천히 스트레칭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저희 오른쪽 다리부터 진행할게요. 자, 오른쪽 다리 그대로 무릎을 굽히셔서요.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실 건데, 자, 이때 발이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일직선 유지해 주시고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길 거예요. 자, 이때 양손은 깍지 껴서 무릎 잡아주시고 그대로 후 내쉬면서 지그시 당겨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풀고 그대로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그렇죠. 그대로 이어서 저희 바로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 왼쪽 다리 무릎 굽혀서 그대로 가슴 쪽으로 가져올 거고요. 마찬가지 좌우로 틀어지지 않게 그대로 깍지 껴서 무릎 그대로 당겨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풀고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가볍게 후 호흡 걸으시고. 좋아요. 자, 방금 전엔 저희 한쪽씩 무릎 당겨줬는데요. 이번엔 양쪽 다 한번 당겨볼게요. 자, 양쪽 무릎 다 굽히셔서 가슴 쪽 가져오시고, 자, 마찬가지 양손으로 무릎 잡고 그대로 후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당겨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자세 그대로 계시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고개만 살짝 들어서 배꼽 한번 바라볼 건데요. 자, 이때 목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목 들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세요. 자, 그대로 배꼽 바라보고, 자, 그대로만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내리고 천천히 팔 풀면서 다리도 다시 앞으로 쭉 뻗어줄게요. 그대로 릴렉스 후 호흡 걸으시고. 아, 좋아요. 자, 이번엔 저희 허리 스트레칭 진행할 건데요. 우리 처음 동작이랑 아주 비슷해요. 자, 오른쪽 무릎을 다시 살짝 굽혀주시고요. 이번엔 왼쪽 손으로 자, 오른쪽 무릎을 잡고 그대로 내 몸의 왼쪽으로 다리를 아예 넘겨줄 거예요. 그렇죠. 자, 이때 오른쪽 어깨는 최대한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유지해 주시고요. 시선은 반대쪽 바라볼게요. 자, 그대로 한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 내리면서 다시 다리 가져와서 후 내쉬면서 편하게 릴렉스. 자, 이어서 반대쪽도 가야겠죠? 이번에는 왼쪽 무릎 굽히고, 자, 오른쪽 손으로 왼쪽 무릎 잡은 상태로 그대로 이번엔 반대쪽 오른쪽으로 완전히 넘겨줄 거고요. 자, 마찬가지 왼쪽 어깨는 최대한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유지해 줄게요. 자, 그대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다시 몸 원상복귀 편안하게 누워서 릴렉스 할게요. 후, 호흡 가볍게 걸으시고. 자, 저희 방금 전에 무릎을 굽힌 상태로 스트레칭 진행해 봤는데요. 이번엔 무릎을 펴신 상태로 한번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 자, 마찬가지 오른쪽 그대로 다리 들어 올릴 건데 무릎은 최대한 펴신 상태에서 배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자, 양손은 깍지 껴서 우리 오금 쪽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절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해 주시고요. 허벅지 뒤쪽이 살짝만 당기시는 느낌이 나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 풀고 천천히 다리 내려주고. 그렇죠. 자, 이어서 바로 반대쪽도 가볼게요. 이번에 왼다리 마찬가지 무릎 펴신 상태에서 당겨주시고 양손으로 깍지 껴서 오금 잡고 그대로 쭉 당겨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깍지 풀고 그대로 다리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릴렉스 후 호흡 크게 고르시고. 그렇죠. 자, 이 상태로 저희 이번에는 골반을 좀 스트레칭 해줄 건데요. 우리 양쪽 다리를 발바닥을 대신 상태로 무릎을 한번 굽혀볼게요. 자, 이때 양쪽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만 넓혀주시고요. 자, 이때 우리 오른쪽 발을 왼쪽 무릎 위에 우리 복숭아뼈를 올린다는 생각으로 살짝 꼬아줄 거고요. 그렇죠. 자, 이때 우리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고 생각하고 당겨주실 거예요. 자, 왼쪽 무릎을 그대로 가슴 쪽으로 당기고 우리 오른손을 다리 사이로 넣으셔서 우리 오금 쪽 잡고 그대로 아까 첫 번째 동작이랑 비슷해요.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줄게요. 자, 이때 꼬리뼈는 들리지 않게 최대한 바닥으로 누른다는 생각으로 진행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깍지 풀고 그대로 다리 내리고 자, 오른쪽 발만 내려줄게요. 자, 그대로 호흡 후. 자, 이어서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이번엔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당겨줄게요. 자, 왼쪽 손 다리 사이로 넣으셔서 오금 잡고 마찬가지 쭉 가슴 쪽 당겨줄게요. 자, 꼬리뼈는 바닥 쪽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풀고 그대로 천천히 내리고 자, 무릎은 세우신 상태 그대로 유지할게요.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후 호흡 걸으시고. 아, 좋아요. 자, 저희 이제 마지막 한 동작 남았는데요. 이번에는 엉덩이, 배, 그리고 허벅지까지 같이 근력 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양팔은 엉덩이 옆에 딱 대서 고정해 주시고요. 그대로 엉덩이를 하늘 위로 쭉 한번 들어 올려볼게요. 자, 이때 가슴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up. 좋습니다. 내려가고. 자, 우리 요 동작 10번 한번 바로 진행해 볼게요. 자, 시작. Up. 자, 하나, 배 힘 주고, 둘, 내려주시고, 자, 허벅지에도 힘 주셔야 돼요. 자, 셋, 내리고.
자, 넷. 엉덩이에도 힘. 내리고. 자, 다섯. 이제 반 왔어요. 배 힘 주고. 자, 내리고. 자, 여섯. 좋습니다. 내리고. 자, 일곱. 호흡하시면서 내리고. 자, 여덟. 후. 내리고. 자, 두 개 남았어요. 자, 아홉. 내려주고. 자, 마지막. 열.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후, 호흡 걸으시면서 우리 이제 양다리 다시 쭉 뻗고 우리 처음 릴렉스 자세 그대로 후, 호흡 가볍게 걸으시고요. 아, 좋아요. 자, 저희 본 운동은 이제 끝났고요. 자, 가볍게 저희 스트레칭 한번 해줄 건데 우리 양손을 깍지 끼신 상태로 그대로 머리 위로 기지개 쭉 펴줄게요. 쭉 늘려주고, 자, 이때 위와 아래에서 누가 날 땡긴다는 느낌으로 쭉쭉 늘려줄게요. 자, 그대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팔 내리고 후, 호흡 걸으시고. 자, 그대로 크게 심호흡 하시면서 후. 자, 저희 호흡이 좀 돌아오셨으면 천천히 옆으로 누우셔서 한번 일어나 볼게요. 자, 이재복 지도자님 다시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고요. 네, 저희 오후에도 매트에 누워서 스트레칭 진행해 봤는데요. 혹시 몸은 좀 시원해지셨나요? 저 운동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되도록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영상 촬영 중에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 저희 5분 추첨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릴 건데요. 저희 한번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답변 남겨주신 분들 중에 저희 송현아님, 그리고 안석근님, 그리고 김지원님, 황보라님, 그리고 우이우아님, 이렇게 5분 축하드리고요. 저희 밑에 지금 송출되고 있는 동대문구체육회 메일이나 사무실로 전화 주셔서요. 별명이랑 성함 그리고 연락처 알려드리면 저희가 일괄적으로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당첨자 한 번 더 호명해드릴게요. 송현아님, 안석근님, 김지원님, 황보라님, 그리고 우이우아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당첨되셨던 분들 중에 권경애님 그리고 피피님이 아직 연락을 안 주셔서 저희가 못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권경애님 그리고 피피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내일은 홈트레이닝 방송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방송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 오늘 영상이 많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동대문구체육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